음, 네, 이렇게 운전을 하다 보면 도로에서 어떤 차선을, 어, 택하느냐에 따라서 어느 차선은 빠르고 어느 차선은 느리고 뭐 이런 거 많이 자주 느끼잖아요. 특히나 이제 좀 막혀 있을 때는 일 차선을 타느냐 이 차선을 타느냐 뭐 그거에 따라서 속도가 되게 많이 달라지고, 근데 우리가 사는 삶도 과연 그럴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았어요. 저도 이제 어릴 때, 젊을 때, 뭐 불과 몇 년 전까지도 그런 식으로 살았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내가 지금 위치해 있는 어떤 소위 사회적인 지위 같은 거, 위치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어, 잘 서 있는 건가? 내가 이 길을 선택한 게 마치 여러 차선, 막히는 차선에서 가장 느린, 가장 막혀있는 그 차선에 위치한 건 아닌가? 비슷하게 출발했던 사람들이나 심지어는 뭐 나보다 더 늦게 출발했던 사람들이 더 빠른 차선, 더 좋은 차선을 선택하면서 더 앞서가는, 자동차 도로에서는 그러면 되게 열받잖아요. 저 차가 <laughs> 분명히 나보다 훨씬 늦게, 어, 뒤쪽에 있었는데 어느 차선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혹은 어떻게 끼어드냐에 따라서 나보다 앞서갈 때 되게 짜증나죠. 열받고. 삶도 그런가, 내가 지금 선택하고 있는 이 삶도 그런 거 아닌가라는 생각에 스트레스도 받고 그랬었어요. 분명 저 사람은 뭐 좀 속된 표현이긴 하지만 나보다 못한 것 같은데 더 잘 나가는 것 같고, 저걸 선택하면서 쉽게 더 좋은 기회를 잡은 것 같고, 그래서 소위 사회적으로 뭐 성공이라고 하는 뭐 돈이든 뭐든 이런 것들과 더 가까워진 것 같고, 그런 고민, 갈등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제 젊었을 때는. 지금도 젊다고 <laughs> 생각하고 살고는 있지만 그랬었죠. 그런데 이제 몇 년 전부터 조금씩 생각을 바꿨던 것 같아요.
킬로미터 앞 동호대교 제이씨까지 직진입니다.
우리 인생이라는 건 생각해보면 그냥 어느 정도 사람마다 큰 차이 없는, 뭐 이제 중간에 사고만 없다면 큰 차이 없는 어떤 거리를 가게 되는 거고, 그 거리가 끝나면 어, 그냥 막다른 길이잖아요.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뭐 죽음이라는 것과 맞닥뜨리는 막다른 길, 어떻게 보면 막다른 길이라고 할 수도 있고, 그냥 낭떠러지, 그냥 거기 지나면 바로 떨어져서 이 주행이 끝나는, 사실 삶이란 이런 것 같은데 우리는 뭐 영원할 것처럼 이 도로를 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육백 미터 앞에 시속 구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떤 차선을 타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고, 그래서 내 위치, 내 선택에 계속 후회를 하고 또 더 좋은 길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어떻게든 다른 차보다 빨리 가려고 막 위치도 바꿨다가 세게 악셀도 밟았다가 막 무리하게 칼치기도 했다가 막 이러면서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렇게 살고 있는 모습이 과연 맞는 걸까요? 지금 삶이라는 도로에서 길이는 어느 정도 한정이 돼 있고 똑같이 낭떠러지로 가는 거고, 그렇게 빨리 가서 뭐하나, 어차피 비슷한 거리에 그 끝은 막다른 길인데.
그렇게 생각하면 중요한 것은 그 정해진 거리, 어느 정도 비슷한 거리를 가는 내내 얼마나 이 드라이빙이 재밌는가, 즐거운가, 그런 거 아닐까요? 그게 다른 게 아니라 행복인 거고. 그래서 아, 이 길이 맞아? 막 이렇게 운전할 때 스트레스 받는 것처럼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천천히 가도 좋잖아요. 어차피 길은, 막다른 길은 정해져 있고, 천천히 가면서 그 차에서 충분히 즐거움을 느끼는, 동행자가 있다면 그 사람과 이런저런 얘기 도란도란 하면서 즐거운 웃음도 좀 갖고, 또 뭐 먹을 게 있으면 같이 먹기도 하고, 그렇게 이 운전 자체를 즐기면서 그 길을 가면 훨씬 더 기분 좋은 드라이빙이 되는 거 아닐까.
이 킬로미터 교통정비대 노면 경로로 안내합니다.
그게 더 좋은 삶 아닐까요? 행복한 삶, 즐거운 삶을 살았다는 것은 별게 아니고, 그렇게 이 차선 위에서 내 차선의 선택에 너무 구애받을 것 없이 내가 정한 속도로, 내가 선택한 속도로 천천히 가면서 조급할 것 없이 마음 느긋하게 먹으면서 차 안에서 즐거움을 추구하는 거죠. 그런 생각을 몇 년 전부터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 선택, 내 위치에 너무 초조해하거나 잘못된 선택일 것 같은 그런 불안감을 저는 많이 버린 것 같아요. 그러면서 조금 더 심적으로도, 어, 조금 나은 상태를 가져가는 것 같고, 그게 가정이나 뭐 직장 생활을 한다거나 이럴 때도 영향을 꽤 많이 주는 것 같더라고요.
일 킬로미터 앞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음, 뭐 여러 가지 차이가 있지만 대표적인 어떤 변화라고 치면 제가, 어, 가족들, 특히 아, 우리 아이들, 제 아이들을 대하는 태도가 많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어, 저는 그래도 다른 조금 소위 극성이라고 하는 부모들보다는 훨씬 그렇지는 않거든요.
이백 미터 앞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
거의 방목에 가깝게 애들을 키운다고는 하는데, 그러니까 교육에 대해서는 그래요. 그러니까 뭐 공부 같은 거를 잘하면 좋겠지만 저는 못해도 큰 그거는 상관은 없다라고 생각하는 쪽입니다. 공부를 잘하는 것보다는 본인이 진짜 잘할 수 있는 거, 정말 좋아하는 거, 어, 밤을 새서라도 전혀 지치지 않고 미치도록 잘할 수 있는 거, 좋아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일찍 찾아주는 게, 그게 이제 부모가 도와주는 거고, 그것만 일찍 찾아서 그걸 즐길 줄 알면, 어, 그 아이의 인생은 벌써 반 이상은 성공한 거다.
잠시 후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왜냐하면 정말 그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선택해서 정진할 수 있으면 남들보다 잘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 그래서 우리 아이들의 학교 성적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되게 별로 신경을 안 쓰는 편이긴 해요. 그렇지만 애들이 정말 자기가 즐길 수 있는, 좋아할 수 있는 일을 빨리 찾아, 찾았으면 좋겠다. 그렇다면은 한 시간 한 시간이 되게 소중한 시간들이고, 훨씬 더 아이들이 그냥 멍하게 뭐 게임만 한다거나 특별한 의미 없는 거 하면서 킬링 타임 하는 것보다는 좀 생산적으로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생각은, 그런 생각은 좀 있어서 그 차원에서 이제 조금 조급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좀 비생산적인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가 제 눈에 이제 보이면 거기에 대해서 이제 조금 제가 가끔씩 좀 표현을 하고 그랬던 것 같거든요. 어, 전화 왔네. 그래서 그런 애들의 학교 성적에 대해서는 제가 별로 신경을 안 쓰지만 그렇게 이제 소중한 시간을 보내는 거에 대해서는, 이런 거에 대해서는 조금 얘기를 하는 편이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가끔 제가 이제 조금 조급한 모습을 보이면 애들이 다운되기도 하고 갑분싸처럼 <laughs> 집안 분위기가 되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 인생이라는 거에 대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조금 더 그런 조급함이 누그러지고, 애들이 뭐 나중에 커서 그렇게 조급하게 생각해서 지금 이 꽃다운 나이를 너무 여유 없게 보내면서 그 나이대가 아니면 누릴 수 없는 즐거움들을 잃게 만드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 때문에 제 태도가 좀 바뀌었어요. 그런 모습의 아이들을 보면서도 조금 더 제가 기다릴 수 있게 되고, 어, 조금 더 아이들이 먼저 하는 얘기, 하고 싶은 얘기를 들을 수 있게 되고 훨씬 여유로워진 거죠. 그렇게 되니까 확실히 아이들하고도 관계가 예전보다 조금 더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요즘 이제, 어, 애들이 가끔은 엄마한테도 얘기 안 하는 것들을 저한테 얘기할 때도 있고, 어, 솔직하게 본인이 생각하는 거, 그다음에 어려움 겪고 있는 거, 고민인 거, 이런 것들을 아빠한테도 털어놓더라고요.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 그런 얘기들을 엄마 혹은 심지어 아빠랑 이렇게 나누는 친구들은 없다고까지 얘기를 해요. 그 정도로 아빠하고도 나누거나, 어, 함께하는 것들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애들 입장에서도. 그런 부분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나누는 것도, 어, 작지 않은 행복인 거고, 별거 아니거든요, 사실. 여기서 이렇게 저도 지금 방금 차선을 잘못 선택을 했는데 괜찮은 거죠. 이 운전에서는 좋은 선택을 해야 되지만 삶이라는 거는 다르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인생에서는 괜찮아요. 그런 것에 아랑곳하지 않고 내 옆에 있는 가족들 혹은 직장이라면 동료들, 함께 지내는 그 수많은 시간들을 함께하는 사람들과 행복하게 지내고 즐겁게 지내는 거, 그럴 수 있게 생각하는 거, 이런 게 훨씬 더 소중하다는 거죠. 행복이란 게 별게 없잖아요. 아이들과도 그냥 애들이 게임을 하고 있으면 야, 그거 무슨 게임이야? 아빠도 좀 하자. 그래서 같이 게임을 즐겨보고, 또 못하면 어땠습니까? 못하는 아빠의 모습 보고 또 깔깔거리고 이럴 수 있는, 그래서 소파든 차 안이든 이런 데서 그냥 아이들과 함께 웃을 수 있는 시간들을 조금씩 늘려가는 거, 이런 게 행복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런 사람들이 조금씩 늘어나면 더불어 같이 행복해야 되니까 훨씬 더 여유도 생기고 우리 사회도 훨씬 서로를 배려하는 사회, 조금 더 서로서로 도와줄 수 있는 사회, 그런 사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하게 되고요.
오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네, 오늘은 퇴근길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서 이렇게 운전하다가 이제 차선을 선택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까지 하게 되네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네, 아무쪼록 여러분의 삶도 무엇보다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작은 웃음과 큰 웃음이 주는 행복의 차이는 생각보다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 작은 웃음들, 작은 행복들도 여러분 너무 소중하니까 가까운 분들과 함께 작지만 소중한 행복 많이 누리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B급티비의 브루스였습니다.